중앙대는 또 특정 과가 인원을 많이 뽑잖아. 예를 들면 작년에도 진짜 막 경영학과가 50명을 뽑았나? 근데 5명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보니까 진짜 50명이야. 와, 씨, 대박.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도전해봐도 충분히 될 대학교입니다. 그리고 중앙대를 도전하기 위해서 좀 더 살펴봐야 될 대학교는 다음과 같아요. 일단 서강대학교가 진짜 선택지가 제일 짜증나는 대학교가 서강대랑 한양대, 이대 이런 건데 역시 중대도 약간 선택지가 좀 짜증나는 스타일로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도움받을 수 있고, 또 중대는 또 다음 중 문장을 날려주세요. 다음 중 문장을 삽입시켜주세요. 순서를 잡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문제 유형도 좀 있거든. 근데 그거는 좀 약간 의외로 인하대학교에서 그런 기타 문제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인하대 문제 유형도 같이 이거 끝나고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나갈 게 인하대학교인데 그것도 보면은 오히려 중앙대학교의 순서 문제 조금은 기타 유형 문제에 대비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무엇보다 중앙대 하면 가장 시그니처가 뭐니? 지문의 길이가 길어요. 그게 진짜 여러분들 훈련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그건데, 왜냐하면 뇌 집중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쭉 읽다가 에이씨 안 읽을래 하고 그냥 그렇게 막 잘라버리더라고, 우리 뇌가 무의식 중에. 그래서 훈련을 당연히 해야 돼요. 지문이 굉장히 긴 거는 일단 아주대학교 지문 굉장히 길거든. 요것도 한번 3개년도 풀어보면은 중대 도움되고요. 홍대도 지문 길죠. 홍대도. 그리고 숙대도 길죠. 그래서 이런 대학교를 쭉 보면은 좀 장지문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직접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요 소재 굉장히 좋아요. 왜 좋냐면 니스벳이라고 하는 언어 사회학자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야. 니스벳. 그래서 저 사람 좀 알아두세요. 니스벳. 자, 이번에 뭐 합동 연구를 했네요. 그러면서 이 합동 연구가 다음처럼 시작이 됐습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실험 지문이나 연구 지문 나오면 글의 전개가 이렇게 된다는 것도 이제 너무나 익숙하지 않니? 마치 홍콩 출신의 배우를 닮은 그 이름 뭐겠습니까? 아, 이게 진짜 많이 했어. 목방결, 워지아오 목방결, 징또또 건적. 그래서 목방결 이제 몇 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 목적 이거고요. 그리고 방법 이거고요. 결과 이겁니다. 그냥 바로 나오더라고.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결국 빵꾸는 결론은 이거예요 라고 나온 거예요. 결국 글의 구조를 보니까. 근데 재밌는 건 결과가 요거거든. 그러니까 결론이 이거거든. 결과는 이미 이렇게 나왔고 이게 결론이야. 그럼 결론은 뭐랑 제일 연결돼 있게? 결론은 뭐랑 제일 연결돼 있는지 아니? 잘 봐. 목방결이라고 했을 때 목적, 방법, 그리고 결과지. 그러면 이제 요거 다음에 나올 부분은 이제 결론은 우리가 추론을 해야 되는데 저기서는 이제 결론을 준 거야. 근데 이 결론은 결국 뭐랑 가장 관련되냐면 목적이랑 또 연결이 돼요. 이 결론은. 그래서 쌤이 하나의 팁을 알려줄게. 만약에 실험 지문 같은 게 쭉 이렇게 쓰였어. 근데 빵꾸가 제일 마지막에 있잖아. 그러면 은근히 제일 위에 나왔던 목적이 굉장히 큰 도움이 돼. 그거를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중앙대. 와, 1번 문제, 2번 문제가 사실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어렵다. 정답 1번인 건 찾았습니까? 뒤에 한글에서 쌤이 그 마지막에 들어가는 한글을 안 빼버렸기 때문에 1번은 뭐 당연히 찾을 수 있는 내용이었을 거야. 근데 여기서 왜 2번이 정답이 안 돼? 이거를 답해야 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풀어온 거 맞지, 지금? 제가 또 보면서 아, 잘 풀었네. 자, 어떤 내용인지. 자, 지장, 니스벳 이 연구를 했어요. 그러면서 뭘 실험을 했냐면 과연 언어가 per se, 부사 그 자체로 영향을 끼치는지, 사람들이 사물을 카테고리 하는 방법에, 사물을 분류하는 방법에 언어가 영향을 끼치는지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이제 방법은 단어 3개를 준 겁니다. 뭐 단어 카드 3개 만들어가지고 나눠준 거예요. 하나는 판다. 판다가 아니라 판다, 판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숭이. 그리고 또 하나는 바나나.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단어장을 만든 다음에 미국인들, 미국 학생, 그리고 bilingual 중국 학생한테 이제 보여준 거죠. 그리고 나서 요청을 한 거예요. 그리고 항상 실험 지문 나오면 의문사 중에 이제 which가 진짜 많이 나오지 않니? 저번에 개지문 할 때도 which고, 뭐 하면 또 which고, which고. 왜냐하면 범위를 준 다음에 뭐 중에 고르라고 하는 거니까 which가 많이 나오는 거야. 실험은 범위를 한정해 두고 하기 때문에. what은 범위가 없을 때 쓰는 의문사지만 which는 범위가 있잖아. 자, 그래서 세 단어 중에 어떠한 두 쌍이 가장 근접한지를 한번 말해봐 라고 두 대학생 그룹들한테 따로 요청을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포인트거든. 미국 대학생, 중국 대학생, 근데 중국 대학생이 뭐야? Bilingual. 2개 국어를 하는 애들이고요. 중국에서 살기도 하고 미국에서 살기도 하다. 왜 얘네만 이렇게 했는지 뭔가 특징이 있겠지. 미국에서 살기도 하고 중국에서 살기도 하고 영어도 말할 줄 알고 중국어도 말할 줄 아는 바로 그러한 친구들한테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그건 이따 다시 설명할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방법은 이랬고요. 결과 바로 나올 차례네. 자, result는 that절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Marked가 형용사로 쓰이면 marked 형용사로 쓰이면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바로 영어로 테스트를 받은 미국 애들과 bilingual 중국 애들, 중국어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얘네들은 이런 애들이 차이점이 있었대. 그리고 그 중국 애들은 여기도 살기도 했고 여기도 살기도 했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그리고 자, 결과를 이제 설명해 줍니다. 미국 애들은 배수사 twice as blah blah as 두 배나 더 많이 바로 이렇게 그룹 짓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Taxonomic category로 지었대. Taxonomic category. 그러니까 단어 taxonomic이 좀 어려운 단어, 분류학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정답을 그냥 준 거죠. 정답이 아니라 이렇게 결과를 준 거죠. 그러면서 그 애들은 뭐보다 관계학적으로 분류짓는 몽키 바나나보다 이렇게 더 많이 지었다. 두 배나 더 많이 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 배나 더 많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 대상이 당연히 지네 미국 애들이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이렇게 짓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두 배나 더 많이 이렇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헷갈리니까 바로 만들어 봅시다. 지금 미국 애들은 지금 요렇게 이제 짝꿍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게 뭐라고 합니까? Taxonomic. Taxonomic이 뭐 동물, 동식물 분류학적으로 지었다. 이렇게 쌍을 만들었습니다. 누가? 미국 대학생들이. 미국 학생들이 이렇게 했다. 뭐로 물어봤을 때 당연히 영어로 물어봤겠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요 중국 애들은 어디로 가야 돼? 지금 방금 여기까지 읽은 거를 통해서, 잘 보세요. 여기까지 읽은 걸 통해서 중국어를 하는 중국 애들은 뭐를 선택했는지 알 수 있니? 알 수 있어, 없어? 정확히 있지요. 어떻게 아는지 알아? 상당한 차이점이 있다라고 위에 전제를 깔아놨잖아. 그러면은 중국어로 실험을 받은 중국 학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렇게 차이를 냈겠지. 상당한 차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이제 된 거지. 얘네들은 관계학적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근데 너무 신기하다, 이게. 왜냐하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물어봐도 결과가 대부분이 다 오른쪽일 겁니다. 대부분이. 근데 쌤이 진짜 물어본 적이 있거든? 딱 봐서 물어봤어. 어? 뭐야? 라고 했을 때 이 친구는 되게 의외적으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그런 거야. 진짜? 라고 해서 쌤이 수업 끝나고 나중에 다 물어봤어. 수업 다 끝나고 쉬는 시간에. 알고 봤더니 어떤 친구였는지 아니? 어렸을 때 외국의 서양의 경험이 있었던 친구였던 거야. 되게 신기하더라고, 그거 보니까 정말로. 근데 대부분 우리 동양 사람들은 다 원숭이 바나나 이렇게 뽑아요. 근데 가끔 또 있어. 어떻게?
판다랑 바나나를 묶으려고 하는 이상한 친구들도 가끔 있어. 얘는 진짜 한 30년에 한 번 정도 나오겠지. 왜 얘는 이거 아닙니까? 하, 너 대나무, 아 대나무 대나무 이러고 이제 가는 거지. 아무튼 이렇게 묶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반전, 제일 중요한 반전 들어갑니다. 반전 잘 봐봐. 쌤이 아까 말했듯이 중국 학생만 bilingual이라고 연구가 됐다고 그랬지. Bilingual 학생들을 참여시켜가지고 했다고 그랬잖아. 왜 그런지 아니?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야 될 게 이런 거야. 사고력을 깊게 만들기 위해서. 만약에 결과가 이렇게만 나왔잖아. 그러면 이렇게 분류하고 관계학적으로 분류한다는 게 원인이 이게 언어 때문인지 혹은 사는 지역인 동양 서양인지 아니면 걔네들이 살면서 만들어진 문화 때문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해되니? 그러니까 여기서 실험자가 머리를 쓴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모르지. 그러면서 한 가지의 가설을 더 세우는 거죠. 만약에 중국 학생들한테 영어로 물어봤다면 그러면 어떻게 답이 될까? 그리고 만약에 진짜 얘네들의 연구의 어떤 목적이 언어가 사람, 사물을 카테고리 시키는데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면은 결과가 영어로 물어봤을 때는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됐대? 이렇게 나온 거야. 자, 또한 테스팅하는 언어는 굉장히 큰 차이를 줬어요. Bilingual Chinese 애들에게. 걔네들이 영어로 물어짐을 당했을 때는 걔네들은 훨씬 덜 그룹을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관계학적으로. 왜냐하면 중국어일 때는 관계학으로 이미 맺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영어로 물어보니까 이제 어때? 너무 신기하지? 중국 학생이 일로 간 거야. 야, 이건 되게 소름 돋는 일이에요, 진짜. 뭐로 물어봐짐을 당했을 때, 영어로 물어봐짐을 당했을 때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포인트가 이제 정확한 거죠. 이 글의 K는 뭐겠습니까? 당연히 언어가 does 밑에 위로 다시 쓸게요. 제일 위로 올라가서 언어가 결국에 그들이 사물을 분류하는데 영향을 끼쳐 안 끼쳐? 굉장히 많이 끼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물 분류가 결국 카테고리가 사물 분류잖아. 이게 결국에 이렇게 바꿔도 돼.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에요. 왜냐하면 세상 사물을 이렇게 분류한다는 건 세상을 어떻게 내 걸로 뭐 이렇게 찾는 걸 똑같은 내용이 되는 거죠. 사물 분류에 영향 끼치다. 자, 요거예요, KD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들어갈 내용이 뭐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따라서 이것을 봤더니, 따라서란 말은 결국 결론을 낸다는 얘기잖아. 근데 실험 질문 뭐예요? 목적이랑 관련돼 있다고 그랬죠. 따라서 결국에 요 KD라는 얘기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결국 그 bilingual 중국 애들한테는 영어라고 하는 게 subserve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른 방식으로. 자, 세상을 나타내는 다른 방식으로 역할을 한다. 뭐보다? 중국어랑은 또 다르게. Than Chinese, 중국어보다. 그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완벽하게 정답은 A번이 되는 겁니다.
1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니, 어떤 내용인지? 이게 왜 굉장히 소름 끼쳐야 되는 뭐냐면 되게 신기해. 문화도 아니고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삶의 어떤 계층이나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언어 하나만으로 사물을 인식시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 거지. 그렇지 않니? 언어 하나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영어는 이렇게, 그 다음에 동양어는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연구로 지금도 정평이 나 있습니다. 니스벳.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제 2번 갑니다. 3번, 4번은 안 골랐을 것 같고. 자, 2번. 자, 2번의 포인트는 다시 1번을 설명해야 돼. 1번은 결국에 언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을 인식하는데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방향성이. 원인, 결과, 원인, 결과 이렇게 되는 거죠. 세상 인식에. 근데 2번 봐라. 자, 참가자였던 중국 bilingual 애들은 말이죠. 적용시켰습니다. adjust. 타동사로 쓸 때 적용시켰습니다. 언어를. 언어가 얘네들한테 영향을 끼친 게 아니라 지네들이 언어를 적용시킨 거야. 어떤 방식 안에서? 그들이 가치를 두는 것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건지 아니? 그들이 가치를 둔다는 것은 지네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거든. 세상 인식, 가치, 방식. 똑같은 거예요. 세상 인식. 세상 인식이 자기가 가치를 어디다 두는지를 보여주는 거지. 근데 그 현상이 언어에 적용이 된다라고 했을 때 방향성이 반대가 되는 거야, 2번은. 그러니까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참 괜찮은 오답이죠. 왜냐하면 인과관계를 물어보는 문제는 사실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거든. 좀 어렵지? 다시 한번 해볼게. 2번의 예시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사람의 사고방식이나 세상을 바라보고 카테고리하는 그러한 개념이 언어에 반영되는 건 사실 너희들 다 알고 있어. 우리가 배웠던 거거든. 일본 사람들은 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남녀가 다르게 발음을 해요. 뭐 오츠, 미츠 이렇게 발음했나? 오히야, 미츠. 그러면 이건 남자랑 여자랑 다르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에서 같이 살고 있는 남녀의 관계를 남자들은 여자들을 폄하하는 단어를 쓰고 뭐 うちの人 그렇게 썼나? うちのやとうちの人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여자는 또 높여서 부르고. 그게 2번 예시야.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 언어에 녹여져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완벽하게 두 개는 반대 방향입니다. 정답은 1번. 굉장히 좋았던 오답이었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고요. 자, 4번도 하나의 팁. 자, 어떤 언어를 비교할 때 A라는 언어가 B라는 언어보다 좀 더 이렇게 똑똑하다, 논리적이다 이런 단어는 성립될 수 없는 문장이야. 이걸 그냥 찍지 마세요. 이게 안 됩니다. 저번에도 한번 똑같은 게 나왔었어. 실제로 뭐가 나왔었냐면 기출문제에 힌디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힌디어. 힌디가 어느 나라 국가의 언어게? 힌디.
인도의 언어를 힌디어라고 해. 힌디. 힌디어는 말이죠. More intelligent than 우르드라고 나왔습니다. 우르드. 아마 이렇게 쓸까? 우르드. 우르드는 파키스탄. 인도랑 파키스탄이랑 국경이 맞다고 있어. 되게 가까워요. 걔네들보다 좀 더 intelligent한 언어다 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 당연히 정답 아니었습니다. 왜? 언어끼리는 이렇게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알아두세요. 이것도 굉장히 잘 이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요. 자, 넘어가기 전에 결국 또 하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니스벳 아저씨가 연구를 잘해요. 그래서 후속 연구를 또 실시했어. 그러면서 이번에는 세 쌍을 뭘로 묶었냐면 이번에 판다가 아니라 치킨, 그리고 소, 그리고 초목, 풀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동양인, 서양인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결과는 역시 똑같아요. 소랑 치킨을, 아, 치킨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 닭, 닭. 자, 소랑 닭이랑 역시 한 세트로 묶은 것은 영어권에 있는 애들, 동양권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묶었다. 아마 시험 문제 요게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단어를 묶었다. 이렇게 하는 건데. 물론 걔 중에 또 누구랑 누구랑 닭이랑 풀이랑 같이 묶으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지 않았을까 싶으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니스벳 한번 제발 나와주세요. 니스벳. 아, 왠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은 느낌. 니스벳.